한주의 시작 월요일 말씀의 제목은 다윗이 하나님께 여쭈어 행하다라는 제목으로 굉장히 짧은 본문이에요. 여러분이 딱 본문 보자마자 마음이 뭔가 편안해지는 그런 분량을 볼 수 있는데 귀신을 쫓고 나서 오늘 말씀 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살아 예수를 하노니 더러운 귀신아 가라 가 가 가 가 가 가! 한번 믿는 분들 박수를 함께 올리겠습니다. 네, 우리 일 절부터 칠 절 말씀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갈 때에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들의 가족들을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하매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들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여호와께 복을 받을지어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서 은혜와 진리로 너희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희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라 하니라. 아멘.
아멘. 이 사무엘 상하는 우리 이전에도 몇 번 이야기를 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한 권의 책이었습니다. 사무엘 한 권이라는 책이었는데 지금 상하로 나뉘어져 있어요. 자, 가장 크게 기준이 되는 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사울 왕과 다윗 왕이었습니다. 공식적으로 둘 다 왕이 되었지만 마음속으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지 않았던 사울 왕과 눈으로 보이지 않지만 자기 마음의 왕으로 인정하고 평생을 고백했던 다윗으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렇게 제목이 다윗이 하나님께 여쭈어 행하다 이렇게 됐는데요. 이 사울과 다윗과 솔로몬 처음 세 명의 왕은요 사십 년씩 이스라엘을 다스립니다. 물론 다윗은 어, 유다를 삼 년, 어, 칠 년 동안 또 이제 삼십삼 년 동안 다스려서 그 합이 사십 년, 그래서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이렇게 됩니다. 그런데 이 성경 사울의 모든 역사, 그의 평생을 볼 때 등장하지 않는 표현이 있어요. 오늘 본문의 제목처럼 사울이 하나님께 기도하다, 하나님께 구하다, 여쭙다 라는 말씀이 나오잖아요. 놀랍게도 사울의 이름의 뜻이 여호와께 구하다라는 뜻이에요. 사무엘은요, 여호와께서 들으신다, 하나님이 들으신다라는 뜻이죠. 그 하나님께서 들으신다라는 뜻을 가진 자가 기름 부은 여호와께 구하다라는 이름을 가졌던 이 사울. 그런데 그의 평생에 기도를 하지 않았어요.
여러분, 좀 놀랍기도 하고 또 이것이 우리랑 너무 멀게 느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목사님께서 무엇이라고 가르치십니까? 기도의 부족은 모든 것의 부족이라고 가르치십니다. 그럼 사울은요, 주변 사람들에게 어렸을 때부터 여호와께 구하다, 너는 기도를 해야 돼, 너는 기도의 인생이 돼야 돼, 너는 기도의 사람이 돼야 돼, 너의 이름이 여호와께 구하다는 뜻이야. 그가 장성하면서 늘 들었던 말이고 왕위에 있는 동안도 사울 왕이시여 사울 왕이시여 늘 들었던 말입니다. 그런데 그의 평생에 기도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점점 왕권은 강화되어 가고 그를 따르지 않던 비류들도 있었습니다. 비웃던 자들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큰 일을 행하심으로 말미암아 암몬 왕이 쳐들어오는 그 사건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똘똘 뭉쳐서 사울을 왕으로 인정하고 공식적으로 옹위하기에 이르릅니다. 그랬던 사울 왕, 인간적으로 호탕한 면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에게 부족했던 것은 기도가 부족했습니다. 기도가 없었습니다. 그랬더니 그 결과가 모든 것의 부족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는 말씀 가운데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동일한 실수를 경험했던, 기도 없이 행했다가 뼈아픈 일을 감당했던 이 다윗이 이제 이 전쟁이 일어난 거예요. 누가 죽었나요? 사울 왕이 죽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전쟁에서 완전히 패퇴했습니다. 그 사울의 여러 아들 중에 군인 출신 아들들이 한날에 다 죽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 다윗이 어떻게 했다고 나오나요? 우리 일 절에 볼까요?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내가 유다 한 성읍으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올라가라. 다윗이 아뢰되 어디로 가리이까? 이르시되 헤브론으로 갈지니라. 지금 다윗은요, 천천히 구구절절이 하나님께 여쭤보고 있습니다. 이 상황이 어쩔 때예요? 이후에 사울 왕이 죽었어요. 자기는 지금 블레셋에 있는 그 아기스 왕 밑에서 그곳에서 시글락에서 자신의 거처를 삼고 생활할 때예요. 이제 내 때가 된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을 부으셨습니다. 자, 지금 무엇을 이야기하는 거냐? 내가 잃어버린 시간이 있어요. 잃어버린 물질이 있어요. 잃어버렸던 기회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갚을 때가 된 거예요. 그때 사람들은요, 조급합니다. 내가 그때 지금까지 참아왔던 것, 내가 잃어버렸던 시간이 있어. 내가 투자했던 금액이 있어. 내가 지금까지 못했던 것 이제 단번에 갚을 때가 됐어. 왜? 그 원수 사울이 이제 죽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쟁에서 패퇴했습니다. 짜잔 나타나서 내가 이스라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야 하면서 지난날에 서러웠던 것들을 단번에 갖고 싶은 것이 인지상정입니다. 그런데 이때 다윗은 조급하지 않고 서두르지 않고 자기 뜻대로 하지 않고 하나님께 여쭤봅니다. 내가 지금 올라가야 됩니까, 주님?
또 올라가되 어디로 가야 됩니까? 그때 하나님께서는 헤브론으로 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다윗은 이스라엘 전체의 왕으로 기름 부음 받은 자였어요. 사울 또한 이스라엘 전역 열두 지파를 다 다스리는 왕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다윗에게 가라고 한 곳은 헤브론, 이스라엘 전역을 놓고 봤을 땐 너무 남쪽이었습니다. 그리고 헤브론은 험한 산 위였습니다. 험한 산지였습니다. 그곳에 거처를 삼으라고 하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다윗이 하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그랬더니 왜요? 이것저것 따지지 않습니다. 지체하지 않습니다. 이 절 삼 절은 그냥 눈으로 보이는 그대로 보면 그냥 어 아내를 데리고 갔구나, 가족들을 데리고 갔구나. 근데 거기에 성경 기자가 표현하고자 했던 것은 무엇이에요? 이 절에 보니까 다윗이 그의 두 아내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을 데리고 그리로 올라갔다. 자기의 아내들을 다 데리고 갔다. 혹시라도 그곳 갔다가 위험하면 어떡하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안 받아주면 어떡하지? 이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가라고 할 때 하나님, 당신이 가라고 한 것에 대한 저의 신뢰를 보이기 원합니다. 그것이 자신들의 여인들을 다 데리고 가는 것이었습니다. 또 데리고 갈 때 혹시 몰라 다시 블레셋으로 돌아야 될지도 몰라. 내 오른팔 같은 너는 이곳에 잔존 병력을 좀 데리고 사람들을 좀 데리고 이곳도 거처로 삼아놔. 멀티를 띄어놔야지 한 것이 아니라 삼 절에 보니까 또 자기와 함께한 추종자들과 그의 가족들을 데리, 다윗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다 데리고 올라가서 동그라미 쳐보세요. 자기 판단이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올라가라고 했기 때문에 미련도 없이 다 데리고 올라가서 헤브론 각 성읍에 살게 하니라. 야, 여기도 한번 헤브론 근처니까 여기도 좀 가 있어. 어차피 내가 이스라엘 왕이 될 거니까 너 저기 북쪽에 쪽에 가서 좀 진을 치고 있어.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나의 모든 자들을 다 데리고 헤브론의 각각 곳에 흩어져서 살게 했다라는 거예요. 이 절을 통해서 다윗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반응이 어땠냐면 완전한 신뢰를 보였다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을 통해서 나타난 것은 뭐예요? 이 사울이 하지 못했던 온전한 순종. 그러나 지금 다윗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완전한 순종을 하려고 몸부림치고 있는 거예요. 전적 신뢰, 전적인 순종. 써보세요. 이 절에 전적 신뢰, 삼 절에 전적인 순종. 전적인 순종을 했고 전적인 그 순종을 하면서 이건 아닌 것 같은데 한 게 아니라 하나님 신뢰합니다. 주는 안전합니다. 우리 찬양 있죠? 아, 주님의 뜻이, 주님의 응답이 가장 안전해요. 하나님 그걸 보여드릴게요. 제 아내들을 데리고 갈게요. 하나님, 저 완전히 신뢰하기를 원해요. 저한테 말씀하신 거니까 저만 가 있고 제 백성들은 시글락에 있고, 아니요. 저를 따르던 모든 사람들, 그의 백성들까지 전원이 다 헤브론으로 가겠습니다. 완전한 신뢰, 완전한 순종. 우리 구약 성경 믿음의 조상 누가 생각나나요? 바로 아브라함의 모습을, 하나님은 나의 친구라 했던 그 아브라함의 모습을 다윗 가운데 점점 발견하는 것이죠. 그리고 훗날 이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시요, 예수님께서 그의 삶을 통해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온전히 신뢰하며 순종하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사 절에 유다 사람들이 와서 거기에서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유다 족속의 왕으로 삼았더라. 자, 나의 기대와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나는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아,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서 기름 부으셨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의 약속은 다 이루어집니다. 그 꿈이 멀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 믿음이 떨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은 하나님은 인생이 아니므로 시건치 아니함으로 반드시 때가 되면 그날이 이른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대로 때가 되면 내가 네게 이르리니, 그 때가 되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실제로 이 땅에 신이셨던 하나님께서 인간의 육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때가 되면 이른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때가 되기 전에 여러 스텝들이 있어요. 그때 사람들이 실망하기도 합니다. 이거였나요 고작 하고 낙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다윗은요, 지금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신뢰, 지난 일 년 사 개월간의 어떤 레슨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 가까워졌어요. 하나님께 여쭤봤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것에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상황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지금 당장에는 이룰 수 없는 꿈이지만 그것을 붙잡고 계속 계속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고 있는 것이죠. 어떤 사람이 다윗에게 말하 이르되 사울을 장사한 사람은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니이다. 자, 이것이 다윗이 유다의 왕에 대해서 했던 첫 번째 일이었어요. 어떤 일이었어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 대한 소식을 들은 거였어요. 그들은 누구였어요? 사울 왕을, 사울에게 입은 그 은혜를 기억해서 벳산 성벽에 그 시체가 못 박혀 있는 것을 목숨을 걸고 새벽에 별동대를 출동시켜서 그 시체를 떼다가 자신들이 정성스럽게 장사를 지내고 칠 일간 금식함으로 애도를 표했던 인물들입니다. 어, 우리 정치를 보면 그, 그런 일이 없으면 좋지만 정적이라고 하죠. 정치적으로 나의 적이 될 수 있는 사람. 지금 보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너무너무너무 사울을 기억하고 추모하고 그의 공적을 기리는 그러한 자들이었습니다. 다윗 입장에선 어떤 사람들이에요? 가장 껄끄러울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다윗이 왕이 됐다 가장 반감을 들고 무슨 소리야, 우리 마음속엔 사울뿐이라고 할 만한 사람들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들의 소식을 들었어요. 그 소식을 전하는 자는 어떤 의미로 전했는지는 나오지 않습니다.
그들을 칭찬해 주십시오. 그런 자들이 있습니다. 혹은 저들을 지금 당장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요? 훗날에 우리에게 후환을 정말 생각한다면 저들을 지금 당장 처리해야 되지 않을까요? 어떤 메시지와 함께 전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것은 중요치 않다라는 거예요. 다윗의 반응은 어찌했는지를 말씀 가운데 보겠습니다. 오 절에 다윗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게 전령을 보내 그들에게 이르되, 그들이 그 전령을 처음 받을 때는 어땠을까요? 이새의 집에 사무엘이 처음 나타났을 때는 그 베들레헴 사람들이, 장로들이 다 부들부들 떨었다 그래서, 아니 무슨 일이지 주의 종이? 너무 놀랐어요. 어떤 소식도 없이 갑자기 나타났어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도 갑자기 이 헤브론에서 유다의 왕이 된 다윗으로부터 전령이 왔을 때 얼마나 놀랬을까요? 그런데 놀라운 얘기를 합니다. 너희가 너희 주 사울에게 이처럼 은혜를 베풀어 그를 장사하였으니, 지금 다윗이 왕이 돼서 가장 먼저 축복을 베푼 자가 누구예요? 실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자기의 가장 멀리 있을 수 있는 사람, 가장 원수처럼 될 수 있는 그들을 지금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여호와 이름으로 그들을 축복합니다. 너희가 이 일을 하였으니 이제 여호와께 은혜와 진리로 너에게 베푸시기를 원하고 나도 이 선한 일을 너에게 갚으리니. 그래, 너희들 좋은 일 했어. 그냥 말로만 하나님께서 이걸 받으셨어 한 것이 아니라 나도 이 일에 좋은 것으로 너희들에게 갚으리니 이제 너희는 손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할지어다. 주, 너희 주 사울이 죽었고 또 유다 족속이 내게 기름을 부어 그들의 왕으로 삼았음이니이다. 너희들이 그렇게 했다고 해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지금 이 유다의 왕이 되었는데 내가 너희들을 지켜줄게. 너희들 마음을 강하게 담대해. 그곳에서 길르앗 야베스 요단 동편에서 그 므낫세에 있는 한 성에서 너희들, 아, 이제 다윗이 왕이 됐는데 우리를 잡아내려면 어떡하지? 아, 이렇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희들 마음을 강하게 해라. 하나님이 나를 왕으로 세우셨는데 내가 너희들에게도 선하게 갚을 거야. 너희들은 너무너무 잘했어. 그 사람들이, 그 얼마나 두려움 가운데 떨었던 사람들이 오늘 보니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두려움 가운데 떨었을 거예요. 놀랬을 거예요. 근데 얼마나 평안했을까요? 이 소식이 이 유다 땅에 어떻게 퍼져나갔을까요? 아, 다윗은 우리 모두를 품어주는구나. 우리가 오늘 이 말씀, 짧은 말씀이지만 이곳을 볼 때 처음에 앞에 중요한 건 뭐예요? 나의 때가 되었어요. 이제는 다윗의 전성시대가 펼쳐집니다. 서러웠던 모든 날, 지난 날을 다 갚을 때가 되었어요. 그때 중요한 것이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것에 대해서 완전한 신뢰, 하나님에게 이겁니까? 기다린 결과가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 여태까지 기다렸으니 마지막까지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아니요, 하나님, 돌아보니 기다린다고 기다렸는데 훈련 받는다고 받았는데 사실 그 기간 동안에 제가 조금 힘들었던 적도 있었죠. 아, 제가 제 뜻대로 행했던 적도 있죠. 이제는 지금부터라도 하나님 뜻대로 하기를 원합니다. 다윗의 순수한 몸부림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하시는 거죠. 실제적으로 그때 어떤 일이 이 이스라엘 가운데 기다리고 있었어요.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 있었겠죠. 실제로 사울을 따라다녔던, 추종했던 정말 열렬한 지지자들은 지금 다윗을 볼 때 어떤 마음이 들겠어요? 두려운 마음이 들었을 거예요. 아, 우리는 끝까지 사울 왕이 다윗을 죽이려고 따라다닐 때 우리도 그를 도와서 따라다녔는데 다윗이 와서 보복을 하면 어떡하지? 두려움에 떠는 자들도 있을 거예요. 또 이 우리 내일부터 살펴보겠지만 이스보셋과 그를 때리던 군부 세력들, 그 핏줄을 붙잡고 아직 무슨 소리야, 왕이 죽었지, 사울의 왕가는 계속돼, 이 나라는 사울 가문의 것이야 하면서 정치적으로 자기들의 목적을 이루려고 하는 사람들, 여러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또 마지막으로는 다윗을 의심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야, 지난날 동안에 저기 다윗이 어떻게 했는지를 봐. 망명해서 블레셋에 가서 시글락에 자기들의 가족들을 데리고 그곳을 거처 삼아서 지난날이 한 달, 두 달, 일 년이 넘었어. 이번 전쟁이 나서 우리 왕이 죽을 때, 우리가 동족들이 다 죽을 때 다윗은 뭘 했어? 정말 그것이 어쩔 수 없는 피신이었다면 이 전쟁 때에 자신의 정체성을 드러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사람들이 다 의견이 분분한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헤브론에 다윗을 보내시고 안전하게 지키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 소문이 퍼져나가는 겁니다. 야, 다윗이 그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축복했대. 누가 봐도 아무도 사울 왕의 시체를 다시 이 회수해서 장사 지낼 생각을 못할 때 가장 사울을 향한 마음을 표현했던 자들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들을 향한 다윗의 행동이 어땠어요? 그들을 축복했다라는 거예요. 그들을 품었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더디 가는 것 같지만 그럴 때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주가 일하시네. 토요일 날 우리 찬양했었죠, 학생들. 주가 일하시네. 주가 일하시네. 하나님을 신뢰하는 자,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는 자를 향해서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살펴볼 수 있는데, 이제는 나에게 장애물이 없어졌다. 이제는 정말 내 꿈을 펼칠 때다. 너무너무 물질 때문에 어려웠어요. 그런데 하나님 물질의 축복을 주셨어요. 자, 이제 내가 사고 싶었던 거 하고 싶었던 거 다 해봐야지. 안 맺혔던 거 다 풀어야지. 나를 썩게 했던 사람들 앞에서 내가 떵떵거려야지 할 수 있을 그때 하나님, 이 물질 어찌 쓰길 원합니까? 하나님께 구하는 거죠.
이제 나의 모든 장애물이 사라졌을 때 그때 하나님께 여쭙고 그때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죠. 그것이 오늘 보여줬던 다윗의 위대함이었습니다. 정작 이름은 하나님께 구하다라는 이름을 갖고도 사십 년 동안 왕위에서 한 번도 기도하지 않았던 이 사울의 인생 우리가 살펴봤어요. 그러나 왕위에 갔음에도 불구하고 하루도 매 순간, 아니요, 그 성전에서의 첫날보다, 그 왕궁에서의 첫날보다 성전에서의 하루가, 성전은 어느 곳입니까? 만민이 기도하는지 아버지와 기도하며 친밀하게 보내는 하루가 더 좋다고 사모된다고 고백했던 이 다윗의 인생이 극명하게 대비되는 것이죠. 여러분들 앞에 오늘 이 월요일 날 한 주의 시작은 여러분 앞에 펼쳐진 도화지와 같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떤 날이 되기를 원합니까? 또 그리고 났을 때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는 거예요. 이 헤브론에 갔더니 들려오는 소식이 있는 거예요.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예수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우리 이초석 목사님이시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다윗은 정말 정답을 딱 써서 낸 것 같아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했던 그 정답, 예수님께서 정확히 알려주셨던 그 정답을 다윗은 실천했습니다. 그랬더니 자연스럽게 칠 년간, 비록 헤브론에 있었지만 칠 년간 점점 점점 그 작은 땅을 차지한 한 지파만 다스렸던 유다는 점점 점점 강성해지고 그 외 모든 지역을 다스렸던 모든 지파들의 지지를 받았던 그 나머지 국가는 점점 점점 쇠퇴해 가는 것을 우리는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 이거 묵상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적용하는 승리하는 하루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승리하세요. 사랑합니다.